이번에는 그냥 출력 설정과 펄스 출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출력 같은 경우에는 먼저 on 각도를 설정한 후 off 각도를 설정해주는 방식입니다. 그러면은 on 각도에서 off 각도에서 한 번씩 펄스가 살고 죽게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펄스 출력 같은 경우에는 한 바퀴당 몇 개의 펄스를 날려줄지를 설정해주는 방법입니다. 펄스 출력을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펄스가 시작될 각도를 설정해 준 후에 on 버튼을 누르신 다음 바로 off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몇 개의 펄스를 날릴지 설정해주는 값이 나옵니다. 백팔십 개의 펄스를 날릴지, 구십 개의 펄스를 날릴지, 육십 개의 펄스를 날릴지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펄스 열 개를 날리게끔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이 되면은 런 모드로 바꾸신 후에 일 번 출력을 보게 되면은 아까 십 도에서부터 시작되는 펄스가 일 번 출력에서 한 바퀴 도는 동안 열 번 깜빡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처럼 한 바퀴 동안 꾸준하게 나와야 하는 출력을 설정해야 할 경우 펄스 출력을 쓰면 좋습니다. 일반 출력을 써도 상관은 없지만 지정되어 있는 출력 area 설정수 때문에 설정할 수 없을 뿐더러 굉장히 힘든 작업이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펄스를 쓰면 더욱 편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